형님들, 오늘 진짜 잔인한 질문 하나로 시작해야겠습니다. 지금 자녀분들 학원 보내고 명문대 졸업장 따라고 뒷바라지하고 계십니까? 진심으로 말씀드리는데 형님들은 지금 자녀의 미래를 위해 인류 역사상 가장 비싼 쓰레기를 사고 계신 겁니다. 기분 나쁘시겠지만 냉정하게 현실을 보시죠. 이천십 년대 대학이 위기다라고 했던 건 배부른 소리였습니다. 현재는 대학은 위기가 아니라 장례식 중입니다. 팩트체크 하나 해볼까요? 전 세계 상위 일 퍼센트 기업들이 대학 졸업장을 우대해주던 시절은 이미 끝났습니다. 구글, 애플, 엔비디아 이들의 최근 채용 공고를 보세요. 학위 필수라는 단어는 박물관 유물처럼 사라졌습니다. 왜일까요? 대학에서 사 년 동안 수억 원 들여 배운 지식의 구십 퍼센트가 이제는 에이아이가 단 일 초 만에 뱉어내는 유통기한 지난 정보라는 걸 그들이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강의실 맨 앞줄에 앉아 교수님 말씀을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받아 적는 아이들, 미안하지만 그 아이들은 에이아이의 가장 하급 비서가 되기 위한 성실한 훈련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형님들, 우리가 지금까지 속았던 본질은 이겁니다. 대학은 단 한 번도 지식을 가르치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자본주의 시스템 안에서의 대학은 이 녀석은 엉덩이가 무겁고 사 년 동안 시키는 대로 잘 버틴 순종적인 부품입니다 라는 걸 증명해주는 일억 원짜리 성실한 보증서였을 뿐입니다. 그런데 현재 에이아이가 그 성실함을 비웃기 시작했습니다. 시키는 대로만 잘하는 모범생은 에이아이가 가장 먼저 대체할 수 있는 저가형 부품에 불과하거든요. 오히려 시스템의 경로를 이탈하고 정답 없는 질문을 던지던 이단아들이 에이아이를 비서로 부리며 새로운 기득권 뉴칼라로 등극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단순히 대학 가지 말라는 뻔한 소리가 아닙니다. 현재 왜 공부를 잘할수록 이 시대에 더 빨리 가난해지는지, 그리고 그 잔인한 설계에서 벗어나 시대의 포식자가 되는 법은 무엇인지 그 구조를 낱낱이 해부해드립니다. 형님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질문부터 드려야겠습니다. 아직도 주변에 그래도 우리 애는 의대 보내야지, 변호사 자격증 따면 평생 먹고 살겠지라고 믿는 분들 계시죠? 미안하지만 현재 에이아이가 가장 먼저 사냥을 끝내가는 타겟 일 순위가 바로 그 전문직입니다. 왜일까요? 전문직 업무의 본질은 결국 방대한 데이터에서 규칙을 찾아 적용하는 것입니다. 이건 인간이 아무리 천재라도 에이아이를 절대 이길 수 없는 영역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 월스트리트와 대형 로펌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아십니까? 신입사원 채용이 예년 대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판례를 찾는 에이아이 수준이 아니라 스스로 법리를 검토하고 계약서를 작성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신입 변호사 삼 년차가 할 일을 구십구 퍼센트 완벽하게 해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첫 번째 질문 나갑니다. 이 도입으로 법률 서비스 효율이 삼십 퍼센트 올라가면 변호사 연봉이 오를까요? 아니요. 주니어 변호사 삼십 퍼센트 일자리가 증발하는 겁니다. 현재 전문직의 진짜 위기는 자격증의 가치 하락이 아니라 경험을 쌓을 주니어 단계 자체가 사라지는 소멸의 위기입니다. 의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상 판독과 정밀 진단에서 에이아이의 정확도는 이미 인간의 전문의를 아득히 추월했습니다. 자, 그럼 이 천재들이 왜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질까요? 여기서 우리가 아는 우등생의 개념을 완전히 파괴해야 합니다. 우리가 칭송하는 서울대, 과수석, 사 점 오 점 만점 우등생들. 사실 에이아이 시대에는 이들이 가장 위험합니다. 왜냐고요? 이들이 평생 훈련해온 기술의 본질이 결국 정답 복제이기 때문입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마이클 스펜스는 대학 교육의 본질을 인적 자본 형성이 아니라 signaling이라고 정의했습니다. 대학은 지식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나는 엉덩이가 무겁고 지루한 지시도 잘 견디는 수능적인 품입니다 라는 신호를 고용주에게 보내는 필터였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소름 돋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브라이언 캐플런 교수의 분석에 따르면 대학 교육의 팔십 퍼센트는 이런 성실함 과시일 뿐이고 실제 기술 습득은 고작 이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소중한 이십 퍼센트의 기술마저 이제 가치가 영 원이 됐다는 겁니다. 공대에서 사 년 동안 배우는 수식 계산, 회로 최적화, 코딩 문법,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면 몇 초 걸리는지 아십니까? 딱 십 초입니다. 인간이 일억 원 들여 사 년 동안 머릿속에 구겨 넣은 걸 에이아이는 무료로 십 초 만에 뱉어냅니다. 그럼 기업 입장에서 에이아이가 십 초 만에 할 줄 아는 걸 배우느라 사 년을 쓴 사람을 뽑고 싶겠습니까? 이미 글로벌 표준을 만드는 미국 빅테크들은 종이 천장을 완전히 박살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링크드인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 채용 공고 중 학위 요구를 삭제한 비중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제 구글과 애플은 어디 나왔냐를 묻지 않습니다. 대신 여러분의 디지털 발자국을 추적합니다. 이 시뮬레이션, 실제 업무 환경에서 당신은 에이아이를 활용해 어떤 최적의 결정을 내리는가? 실시간 문제 해결, 우리 회사의 에이아이 모델을 활용해 이 비즈니스 문제를 한 시간 안에 해결해봐라. 지금 당장 구글에 뉴칼라 채용을 검색해보세요. 아이비엠이 시작한 이 시스템은 학위보다 숙련도와 데이터를 우선합니다. 졸업장은 입구 컷도 못 막아줍니다. 오로지 당신의 실질적인 문제 해결 데이터만이 유일한 합격 증명서가 된 세상입니다. 심지어 아마존은 검정고시 출신을 더 우대하기도 합니다. 왜일까요? 시스템이 깔아놓은 레드카펫을 걷지 않고도 스스로 길을 찾아온 사람들의 파괴적 창의성이 에이아이 시대의 유일한 생존권이기 때문입니다. 형님들, 과거 명문대가 위대했던 진짜 이유는 지식의 독점 때문이었습니다. 하버드나 서울대에 가야만 들을 수 있는 교수님의 B급 강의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에이아이는 이미 전 세계 모든 명강의와 논문을 다 씹어먹었습니다. 이제 고급 지식은 공기처럼 어디에나 있고 그 가격은 영 원입니다. 여기서 두 번째 배신이 있습니다. 교수님 강의를 열심히 받아 적고 외우는 동안 에이아이는 그 지식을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사 년 전 지식에 머물러 있는데 에이아이는 어제 나온 논문까지 반영해서 답을 내놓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한국의 대학들은 이십 년 전 커리큘럼으로 학생들을 가르칩니다. 이건 교육이 아니라 시간 죽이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통계에 따르면 대학 졸업자 두 명 중 한 명은 전공과 상관없는 일을 합니다. 일억 원 들인 졸업장이 편의점 알바 경력보다 못한 취급을 받는 학위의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이미 터진 겁니다. 피터 틸이 왜 대학 자퇴생에게 십만 달러를 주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그는 대학이 인재의 창의성을 지연시키는 장치라고 봤습니다. 엉덩이 무게로 승부하는 모범생이 되는 순간 당신은 에이아이의 비서가 될 준비를 마친 겁니다. 형님들, 여기까지 오셨다면 이제 머릿속이 복잡하실 겁니다. 그럼 이제 내 자식은 어떻게 키우나, 내 인생은 이대로 끝인가? 라는 질문이 턱끝까지 차오르셨죠. 하지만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자본주의의 설계도가 통째로 바뀌는 이 시점, 학벌주의라는 거대한 사기극에서 남들보다 먼저 탈출하는 사람만이 이후에 새로운 기득권을 쥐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 뉴칼라 생존 프로토콜을 딱 정리해드립니다. 실행하지 말고 orchestrating을 하십시오. 과거의 인재는 시킨 일을 잘하는 일꾼, 즉 doing의 천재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단순 실행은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인간보다 백 퍼센트 더 완벽하게 해냅니다. 이제는 여러 개의 에이아이를 지휘해 최상의 결과물을 뽑아내는 지휘자가 되어야 합니다. 대학 전공 지식 한 줄 외우는 것보다 에이아이에게 복잡한 업무를 설계하고 지시하는 directing 능력이 당신의 진짜 연봉을 결정하는 시대입니다. 이. 종이가 아닌 실시간 데이터로 증명하십시오. 이제 종이 졸업장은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가치가 영 원에 수렴하고 있습니다. 기업은 당신이 사 년 전에 대학에서 뭘 배웠는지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오늘 아침에 나온 에이아이 모델을 활용해 우리 회사의 문제를 지금 당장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는 실시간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십시오. 개인 프로젝트 기록, 에이아이를 활용한 실무 성과, 이것이 이천이십오 년형 진짜 학위입니다. 삼. 수용을 멈추고 검증의 칼날을 세우십시오. 에이아이 시대에 가장 위험한 사람은 에이아이가 준 답을 그대로 믿는 사람입니다. 에이아이가 뱉어낸 방대한 데이터 중 무엇이 진짜 가치가 있는 정보인지 판단하는 비판적 사고가 인간의 마지막 요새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대학이 가장 먼저 내팽개쳤던 철학과 인문학적 통찰이 이제는 에이아이가 흉내낼 수 없는 가장 강력한 실무 능력이 되었습니다.
지식을 머리에 구겨 넣지 말고 지식을 심판하는 기준을 머리에 세우십시오. 영상을 보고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면 형님들은 내일부터 다시 시스템의 소모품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지금 당장 이 세 가지를 실행하십시오. 첫 번째, 자녀가 있다면 오늘만큼은 학원 숙제 대신 에이아이와 대화해서 내가 평소에 불편했던 문제를 해결할 서비스 기획안 하나 써봐 라고 시켜보십시오. 두 번째, 형님들의 업무 중 에이아이에 넘길 수 있는 단순 업무 오십 퍼센트를 오늘 당장 list up 하십시오. 그리고 남은 오십 퍼센트의 시간에 창의적 설계를 고민하십시오. 그것이 현재 확률 높은 승진 전략입니다. 세 번째, 학벌 지상주의에 갇혀 시대의 종말을 외면하는 사람들과 심리적 거리를 두십시오. 그들의 불안은 전염병과 같습니다. 형님들, 서울대 졸업장이 인생을 책임져 주던 따뜻한 시대는 이 시대가 다가오며 끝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학벌이라는 계급장을 떼고 오직 실력과 통찰과 데이터로 승부할 수 있는 인류 역사상 가장 공정한 시대가 열린 것이기도 합니다. 누군가는 무너지는 성벽 밑에서 울고 있을 때 이 영상을 본 형님들은 에이아이라는 성벽 위에서 세상을 내려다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십시오. 시스템은 차갑지만 우리는 함께 즐겁게 살고 싶습니다.